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하면 얼마나 재밌게요? 26세기 사이보그가 만연한 시대. 닥터 이도는 쓰레기장에서 아직 뇌가 살아있는 사이보그를 줍게 된다. 그리고 그것을 고쳐 알리타라는 이름을 지어주고 평범하게 살아가도록 노력했지만 알리타는 싸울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는데, 과연 알리타의 과거는, 그리고 그녀를 기다리는 미래는 무엇일까? 영화 알리타 배틀엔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고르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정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사이보그 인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사이보그였어요?
아, 그럼요.
어디가?
강인한 육체, 빠른 두뇌 회전, 그리고 엄청난 순발력, 굉장한 동체 시력.
두뇌전까지? 업그레이드를 잘 안 하셨나봐요.
예, 펌웨어가 <laughs> 옛날 거예요. 펌웨어가 약 87년도산이거든요.
<laughs> 네. 그렇군요.
업데이트가 아직 안 됐어요.
네, 업데이트.
왜냐면은 바이러스 Y2K 피해갔어요.
<laughs> 아, 그래서 V3를 빨리 설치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래서 Y2K 피해갔어요. 예. 네.
자, 이번 주부터 총몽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총몽이 일단은 개봉 시기가 밀렸어요.
아, 근데 이거 확실히 이거부터 합시다. 알리타 배틀엔젤이에요, 총몽이에요? 뭘로 갈 거예요?
알리타 배틀 엔젤로 가야죠.
총몽.
아니, 국내 개봉명은 뭐예요?
<laughs> 네. 알리타 배틀 엔젤. 자, 요거는 대형 팬더와 또 자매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아, 형제 아니에요?
자매라뇨.
<laughs>
<laughs> 우린 형제라고 했는데.
자매님 아니에요? 우리 형제예요. 왜 우리 꽃을 다 떼버려?
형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대형 팬더도 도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동맹관계예요, 동맹관계.
네. 자, 오늘은 원작 소개 및 영화의 배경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작 제목은 아까 이제 고담이 얘기했던 총몽이고요.
네.
멍청이, 멍청이, 멍청이.
네. 네.
이거 짧아. 멍청이, 멍청이.
네.
저거를 대형 팬더 때부터 밀고 있는데,
아, 했었어요?
다 잘렸어.
네네.
잘렸던데.
다 잘렸어요.
여기서도 잘리겠군요.
아니, 두 번 했는데 두 번 다 이렇게 뜻이 이게 뭘로 통일해야 될까 이게 되게 고민이 되더라고요.
<laughs> 별로였어?
멍청이 짤방 있잖아. 멍청이 짤방 있잖아. 멍청이. 여러분 몰라 이거?
히드라 갖고 좋네요.
<laughs>
네. <laughs> 어쨌든 이 총몽이라는 만화는 일본의 키시로 유키토 씨가 그린 만화예요. 1990년에서 95년까지 연재를 했고요. 정말 옛날에 연재를 한 만화죠.
그렇죠. 아, 우리 3대장을 다 했어.
네.
그러고 보니까.
뭐야?
네, SF 3대장.
뭐 있죠? 우리 임랑 있고
임랑, 공각기동대, 그 다음에
공각기동대.
공각기동대 그리고 이제
마지막 총몽.
그렇죠.
알리타까지.
그리고 원작 제목이 총몽이지만 외국판 제목은 이 배틀 엔젤 알리타 혹은 건음.
건음?
건름?
네, GUNNM 건음
GUNNM
쓰면 알아요?
왜 이게 건음이지?
저도 구글 거기서 들어봤어요.
네.
건음.
네, 건음이래요. 배틀 엔젤 알리타에서 그 알리타는 이 총몽의 주인공 갈리의 미국판 이름이기도 합니다.
아하.
네.
아하, 예, 영어 닉네임, 영어학원 닉네임.
뭔가 현지화 시킨 사쿠라기가 강백호인 것처럼.
그렇죠.
강백호는 그러면 외국판에서 뭔가요?
사쿠라기.
아, 뭐야, 통일성이 없잖아.
<laughs> 똑같은 거예요.
어쨌든가 외국명 알리타.
예. 알리타.
네, 작중에서 그 최종 보스라고 할 수 있는 디스티노바로 인해서 이제 갈리가 환각을 보고 있을 때 이 만화책 원작에서 알리타라고 부르는 거를 이제 외국에서 차용을 한
네. 네.
아하.
거고요. 그래서 반대로 해외판에서는 거기서 갈리라고 부르는 뭐 그런, 그런 포인트가 또 있어요.
그 꿈속에서.
아예 없던 이름을 가져온 건 아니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국내에도 이제 정발이 되어서 많은 분들이 어렸을 때 보신 작품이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작품은 크게 3부작으로 나뉩니다. 총몽, 총몽 라스트 오더, 그리고 총몽 화성전기. 이렇게 세 파트가 있어요. 근데 이제 총몽 라스트 오더는 이 총몽의 2부이자 1편의 엔딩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아하.
그래가지고 조금 1부랑 다른 재미로 보실 수가 있고요. 거의 후반에는 또 막 천하제일 무술대회 같이 우주공수도 막 이런 게 나와가지고
예. 거의 만화책 많이 보신 분들은 드래곤볼 같다라는 얘기 많이 하십니다.
아하.
그런 느낌도 보실 수 있고, 또 3부인 총몽 화성전기는 이 갈리의 어릴 때 이야기, 이게 프리퀄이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작품의 그 진정한 엔딩까지 그려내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서 어떻게 돼갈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프리퀄. 그러면 3부, 1부, 2부 순으로 보면 좋겠네요.
만약에 그렇게 보면 좋겠죠. 근데 또 이제 1부에서 워낙에 꿍쳐두고 있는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리고
역세적으로 되는 거니까.
네.
2부에서 밝혀지는 또 중간 과거도 있고 해서 시간대가 되게 복잡해요.
저는 근데 사실 1부부터 그냥 1, 2, 3부 보시는 게 제일 재밌지 않을까 싶긴 해요.
네.
아무래도 또 작가가 그렇게 만든 거니까.
네.
그리고 이제 1부하고 2부는 이제 갈래가 나뉘어진다고 그랬는데 결국에는 그럼 멀티 유니버스 같은 느낌인 건가요?
네. 뭐 그런 느낌으로 보일 수도 있는데 뭐 그 작가의 핑계가 아닐까 <laughs> 그런 생각도 하게 되고요.
네.
네.
이프일 수도 있고요.
네, 그럴 수 있고.
네.
만약에 내가 간다면.
그러니까 막 그런 <laughs>
<laughs> 아, 노래 있잖아요.
왜? 아, 그럼요.
네네.
예.
아니, 그런 얘기가 많더라고요. 그 1부 엔딩을 작가가 마음에 들지 않아 해서 2부로 새롭게 그린 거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언제나 어른들의 사정이란 우리가 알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복잡하죠. 예.
근데 저는 1부 엔딩이 딱 마음에 들었거든요.
네네네네. 그죠. 그런 분들도 되게 많아요.
예.
예. 그래서 2부에는 너무 장황하다라는 사람도 있고 2부의 스케일이 커져서 너무 좋다라는 사람도 있어서 뭐 그냥 여러분들 취향껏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장하지 말아야 할 드라마를 연장한 느낌이네요.
그런 느낌도 있고요.
예.
근데 이제 <laughs>
<laughs> 우리 같네요. 진즉에 때려쳤어야 할 걸 계속 붙잡고 있는.
<laughs> 계속 연장하고 있죠. 예.
그래서 연장전이 싫으시다?
아니요, 연장전 저는 연장전이 누구보다 활발히 뛰는 플레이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멍청이. 여러분 몰라 이거?
1부는 크게 공중도시인 자렘과 그 밑에는 고철마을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이게 영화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일
네.
그렇죠.
거예요.
네.
네. 자렘에는 소수의 선택받은 자들만 살 수 있고 거기서 소비된 쓰레기를 가지고 이 고철마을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고 또 그들의 삶 자체가 하루하루 생존권을 위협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무법지대죠.
네. 그 시대가 사이보그 기술이 발달해서 사이보그 몸으로 개조한 사람들도 되게 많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사이보그 관련된 사건들도 되게 많이 일어나는 편입니다.
그 설정 보면 뇌만 멀쩡하면 얼마든지 할 수 있다. 다만 척추는 귀하다. 뭐
그죠?
그렇죠.
요런 설정이고, 역으로 고철마을에서 생산된 거를 자렘으로 올려보내고 거기서 한번 찍어 그 똥 싸잖아요, 그 도시가.
예, 그렇죠.
<laughs> 거기 나온
그죠?
대형편에서
똥으로.
네, 똥 싼다는 포인트에 사람들이 되게 많이 놀라더라고요.
했던, 예.
왜요, 왜요?
예, 맞아요.
이 똥을 싸신다니요?
봐봐요. 그거 누가 봐도 학문이요.
그러니까 이게 그건 거잖아요. 1차 산업에 있는 것들을 위로 올려보내고 2차, 3차 산업에 있던 찌꺼기들을 받는.
그렇죠. 종사. 아, 그렇죠. 나름의 낙수 효과입니다.
그렇죠.
근데 알고 보면 노동자, 근로자들이 모든 걸 다 만들고.
그렇죠.
뭔가 농촌과 도시와 뭔가 비교할 수 있는 뭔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렇죠, 있죠. 그래서 이 자렘과 고철마을은 저희가 다음 편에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아하.
아, 오늘도 인간 강사네요.
아, 그럼요.
그렇습니다.
또 이런 작품을 또 이제 그 기예르모 델 토로가 제임스 카메론에게 소개를 시켜줬어요.
네. 네.
그러면서 이 작품의 매료가 된 제임스 카메론이 2000년도에 이 판권을 사들입니다.
네.
그래서 헐리우드 영화 제작이 현실화된다, 막 이런 게 되게 컸었죠. 하지만 이 카메론 감독이 아바타를 만들게 되고,
맞아요, 맞아요. <laughs>
엄청난 성공을 거뒀죠.
네, 그렇죠. 그러면서 속편 제작을 들어가려고 하니까 총몽이 2020년까지 밀려 있었다가 결국에는 이제 그 로버트 로드리게즈 감독에게 이제 감독을 해라, 난 제작을 하겠다 라고 해가지고 이제 알리타 배틀 엔젤이 개봉하게 되어서 현재에 이르게 되었죠.
네. 근데 애초에 아바타의 어떤 모티브 자체도 총몽이랑 조금 연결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고는 생각을 해요. 저는 그 뇌만 있으면 이렇게 정신이 더 중요하게 다뤄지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그쪽으로 빠지고 아예 이렇게 넘긴 거 아닐까.
비슷한 맥락이 있다고. 예. 아니 그래서 카메론 감독이 만드는 이 총몽을 많이들 보고 싶어 하셨을 텐데
엄청 기대했고 옛날부터 말이 엄청 많았죠.
그렇죠.
말이 엄청 많았잖아요. 저희 대형 팬들도 초기 작품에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제임스 카메론이 해오는 모든 일들이 자신들의 그 차기작에 좀 관련이 있잖아요.
그쵸.
네.
타이타닉을 만든 이유도 아바타를 위해서였고,
아바타.
그렇죠.
해저 탐험하는 그것도 아바타를
다큐멘터리.
네.
예.
위해서였고, 예. 그런 모든 것들이 그 과정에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 아바타가 알리타를 위한 게 아니었냐, 예, 이런 소문이 있었어요.
아하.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예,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자기가 안 만들게 됐으니까 그것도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고,
예, 아까 인쌤이 말했던 것처럼. 거기다 로버트 로드리게스가 이제 맡았는데 이 플래닛 테러나 신시티 때문에 뭔가 중용을 하지 않았나.
네.
이분이 앞서서 만들었던 작품들은 굉장히 좋은 작품들이었는데 후반부로 갈수록 <laughs> 그렇죠.
이제 최근 작품들이.
최근에 조금 이렇게 망하는.
타율이 살짝 좋지는 않은데 아마 요걸로 좀 반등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예고편이 공개됐는데 처음에 평이 되게 안 좋았어요.
네네.
네.
네.
왜 그런가 했더니 이제 그 알리타의 이제 그 우리에게는 갈리 그 친구의 눈이 너무 크니까 이게 뭐야?
예.
그죠.
얘만 외계인이요? 이런 느낌으로 이제 반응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그 주인공은 어쨌든 간 CG로 만든 거잖아요.
그죠, 그죠, 그죠.
그쵸.
그래서 이게 저는 처음에 봤을 때 일본이 만든 영화인 줄 알았어요.
아, 저도요.
일본에서 실사화했나?
예.
라는 생각이 처음엔 들었어요.
그래서 하도 사람들이 뭐라고 하니까 2차 예고편 때는 눈이 살짝 줄어들었어요.
아,
네, 그래서 좀 반영을 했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큽니다.
아니 근데 이게 <laughs> 눈 크기를 바꿨다기보다는 CG라는 게 원래 시간이 더 들어가면 더 자연스러워지는 거 아니에요? 그런 효과지 않을까요? 첫 번째 공개 때보단 시간이 지났으니까 CG 작업을 계속 하다 보니까.
그럴 수 있죠. 예.
뭐 그렇게 될 수 있는데 이제
아니면 또 아바타 느낌도 되게 살짝 있어요. 눈이 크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거를 이제 감독이 인터뷰한 게 이게 눈이 영혼의 창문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인터뷰하면서 갈리는 사이보그지만 어쨌든 인간보다 더 많은 것을 느끼는 그런 영혼의 큰 창문을 표현하고 싶었다. 그리고 이것이 초창기 제임스 카메론의 아이디어였고 그걸 존중하고 싶었다라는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아.
네.
제가 볼 땐 핑계예요, 그냥.
아니 근데 약간 옛날에 파이널 판타지 영화판 나왔을 때 그 충격이 있거든요.
<laughs>
저 그거 보고서 극장에서 졸았거든요.
저도요.
예. 그 충격이 오진 않을까 걱정도 하고, 캐스팅 얘기하니까 그 벡터 역에 마허샬라 알리라는 캐스팅 배우가 있어요.
<laughs> 응. 있죠, 있죠, 있죠.
이분은 싱크로율이 100%더라고요.
<laughs> 아, 그러네.
벡터가 완전 똑같더라고요.
아이, 문라이트네, 문라이트.
맞아, 문라이트야, 문라이트, 문라이트야.
<laughs> 그러네.
그래서 일단은 이게 원작이 또 어디까지 영화되느냐
어.
네.
요것도 궁금해하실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예고편만 놓고 보면은 이제 이도가, 그러니까 이드죠.
네.
이드가 알리타를 살려내고 이 자람에 가고 싶어하는 유고와 사랑에 빠지는 이야기까지, 그리고 다른 사이보그들과 싸우다가 이 광전사 바디라는 몸을 사용하게 되는 것, 이런 것들이 나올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원작의 한 3권에서 4권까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대형 팬더에 소개드린 OVA 정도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이제 제가 그 대형 팬더에서 개인적으로 기대하는 부분이 모터볼 편이다 라고 했는데, 이게 이제 또 그 최근에 뉴욕 코미콘에서
네.
네. 3분.
30분짜리 그 footage 영상이 공개가
네.
아, 그래요?
됐는데, 거기에 포함이 돼 있었다고 해요.
질문이 있습니다, 선생님.
네네.
푸디지 영상은 뭔가요?
푸티지.
그러니까 뭐야 그게?
쭉 그냥 가는 영상이 아니라 그냥 뭐 이렇게 뜨문뜨문 그냥
네네.
음.
샘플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하, 맛배기 샘플이에요, 챙겨드려요 고객님, 이런 거군요.
네네네네. 이게
네.
뭉총이. 예, 알겠습니다.
트레일러가 왜 트레일러인지 아십니까?
기차가 <laughs> 어둠을 네.
원래 영화 본편 뒤에 딸려오는 예고편이 있었기 때문에 그게 트레일러 모양처럼 해서 그
음.
그러니까
트레일러였는데,
아하.
연결돼서 이렇게 끌려간다.
네, 옛날엔 그랬는데 이제 예고편이 이제 그 광고적 마케팅 때문에 앞으로 오게 된 거죠.
아하. 야, 무브를 보면은 이거 역사를 알 수 있고, 예, 공부도 되네요.
나 몰랐어. 나 진짜 몰랐거든. 가끔 궁금했던 건데 이게 왜 트레일러야?
음.
그분들만의 사정이 있겠지라고 넘겼는데, 그걸 오늘 알게 되네요.
<laughs> 그러네요.
사실 저도 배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배워야 돼, 배워야 돼.
네.
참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네.
예, 뭐 어쨌든간 그래서 그런지 좀 저는 걱정이 좀 많은 게 이 유고편이랑 이 모터볼 편이랑 뭔가 두 개가 따로 노는 느낌이 있거든요.
분위기가 살짝 다르죠.
그렇죠.
주인공의 태도도 그렇고.
근데 이게 두 개가 합쳐진다고 하니까 좀 걱정스러운 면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 유고편에만 집중을 해도 사실 한 편의 영화가 나오는데 이거를 모터볼까지?
그렇죠. 얘기죠.
그러면 어떻게 모터볼 편을 가져온다는 거지? 이게 뭐 막판에 그냥 조금만 쓰이는 건가? 막 아니면은 뭐 중간에 뭐가 들어가는 건가?
그러니까요.
되게 그 설왕설래가 되고 있는 거죠.
아니면 애초에 그 현상금 사냥꾼을 이제 모터볼을 통해서 된다고 하든지 뭐 각색이 있겠는데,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직업을 아예 모터볼 선수로.
이야.
회사가 이제 현상금 수배범 뭐야 사냥꾼으로 가고, 이 모터볼 편이 근데 되게 중요하잖아요. 정크가 진짜 핵꿀잼이라고 얘기도 했고, 여기서 이제 갈리가 이 슬픔을 받아들이는 그 정신적인 성장이 되게 중요한 편이라 어떻게 표현할지 궁금합니다.
네네네네. 저는 정말 기가 막혀요.
왜요?
사람이 생각하는 게 참 비슷한 거라는 걸 여기서 한번 또 느껴요.
다 비슷하죠. 아, 그럼요. 다 그렇죠.
사실 제가 이 얘기를 준비를 했어요.
아, 그럼요.
근데 인썸이 똑같이
선빵, 선빵, 선빵 필승.
비슷하 정말.
정크는 어떤 무슨
둘이 사겨?
<laughs>
좀 이따 따라와.
근데 거기서 이제 모터볼 편에 가장 흥미 있는 요소는 모터볼보다 저는 그 이드와의 그 감정의 대립?
<laughs>
그것도 되게 신선했거든요.
정말 가족인 거죠.
그쵸?
네, 네.
아버지와 자기 하고 싶은 걸 하겠다는 딸의 어떤 느낌.
그렇죠.
저는 유고편을 참 기대되는 것 같아요.
유고편.
그 장면이 되게 인상 깊잖아요.
그쵸.
되게 일러스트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요. 로드롤러라고 했다.
로드롤러.
<laughs> 내려가는 거예요?
가시 로드롤러.
<laughs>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로드롤러는 오르막길도 올라가고 내리막길도 내려와요.
정확하게 그건 로드롤러가 아니니까요.
네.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끝나?
<laughs> 네. 자, 그럼 저희는 다음에도 총몽으로 알리타 배틀 엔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고담이었고요.
정크였습니다.
네, 사이보그 인썸이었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납시다요.
즐거운 마음으로.
박수!
골로 갑니까?
추락이야.
<laughs>
추락해요.
스무고백.